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육 장입니다. 백구십육 장입니다. 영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떼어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사 절까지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말이라고 열심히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 기초를 보고 기뻐하리라. 이 기쁨은 온 세상에 존재하는 여호와의 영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둥근 기둥을 있는 두 등잔 옆에 있는 두 감람나무는 네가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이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아, 고레스 칙령 후에 포로에서 이제 귀환한 백성들의 상황이 바로 스가랴서의 배경이죠. 어, 처음에 돌아와서 성전 재건을 시작했지만은 어, 기초 정도 놓고선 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때문에 더 이상 지, 진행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또 삶의 자리가 무너진 자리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삶이 생활이 힘든 상황들이 있었고요. 아, 그런 부분들이 또 신앙에도 영향을 미쳐도 신앙의 열정도 식어가게 되고 믿음도 내려앉게 되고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그 무너져 내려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특별히 영적 침체를 다시금 일깨우는 그런 내용이 바로 아주 중요한 스가랴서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맥락에서 보게 되면은요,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내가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이것은 이제 스룹바벨에게 이제 그 되어진 그런 그 스가랴 선지자에게 되는 부분인데, 이건 상당히 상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잠자는 것처럼 이렇게 어, 어, 무기력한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천사가 와서 일깨워줘서 다시금 일어나게 하시는 그런 상징적인 이 의미의 시작을 어, 이, 어, 보여주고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 현실은 이 깊은 잠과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찾아와 주셔서, 그죠? 어, 다시금 깨워주시는 어, 그런 은혜가 아, 진행되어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참으로 무너져 내린 그 마음 가운데, 영적인 상태 가운데 너희 손이 아닌 내 영으로 다시 세우리라 하는 부분들이 오늘 본문의 핵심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보여주시는 그 환상 계시의 그 내용을 보게 되면요, 아, 이제 순금 음, 이 등잔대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는 기름 그릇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는 일곱 등잔도 보여주시고, 또 거기에 연결되어져 있는 관, 일곱 관도 어, 예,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등잔대 곁에 두 나무가 있는데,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에 있는데, 바로 그런 부분들도 어, 보여주시고, 그게 바로 이 절, 삼 절의 내용인 것이죠. 그 등대, 등잔대, 등잔대는 뭐예요? 불을 밝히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이죠. 어둠 가운데 있는, 영적으로 침체돼서 어둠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에게 비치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것이다 하는 부분들을 이 계시를 통해서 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옆에 두 감람나무는, 감람나무는 그 등잔대에 그 공급해 주는 기름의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관이 일곱 관이 거기에 연결되어져 있다고 되어져 있잖아요. 그 일곱 관에게 계속해서 이 두 감람나무가 기름을 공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끊어지지 아니하는 빛, 하나님의 임재, 이런 부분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해 주시겠다. 너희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일으켜 주시겠다. 밝혀 주시겠다. 그런 의미가 바로 오늘 계시 가운데 담겨져 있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룹바벨이 성전 이, 그, 이, 이 건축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인 열심이 거기에는 많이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인간적인 열심을 하다 보니까 인간적인 열심이라는 것이 한계가 있는 것이죠. 어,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에 그 부닥치게 되면은 금방 주저앉을 수 있는 게 인간적인 열심이잖아요. 그 상황이 딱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열심이 아니라 이제 사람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내 영으로 이제 너희들이 이 모든 부분들을 다시금 시작하게 하시겠다 하는 그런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계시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뭐런 어떤 표현을 하냐면요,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이죠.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고 아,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게 아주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어요. 육 절이죠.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힘이라는 것은 뭐예요? 물리적인 힘을 얘기하는 거예요. 군사력이나 재력이나 인간의 수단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것 갖고 하려고 하지 말라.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능력이라는 게 뭐예요? 인간의 능력이죠. 인간의 지혜, 지식, 재능, 경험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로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럼 하나님 뭘로 해야 되는데요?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나의 영이 뭐예요? 오늘 그 신약적으로 표현하게 되면 성령이죠. 사도행전의 시작이 그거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을 받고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고 진짜 하나님의 일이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죠. 어, 하나, 사람의 힘과 사람의 에, 능력으로 하려고 하게 되면은 당장은 되는 것 같지만은 마치 스룹바벨이, 스룹바벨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귀환한 후에 정말 그 열심히 했지만은 기초밖에 닦지 못하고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는 이 부분이 인간의 열심, 인간의 의욕을 가지고 어, 하는 것, 그런 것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 왜 무너져요? 환경과 여건과 어려움이 자꾸 막니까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환경과 모든 여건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의 능력인 것이죠. 신학적으로 변하게 되면은, 사도행전식으로 변하면은 성령이 권능을 받을 때에 가능한 것이죠. 바로 그 부분을 오늘 이 계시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그, 이, 이, 이런 말씀에 이어지는 칠 절을 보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큰 산이 지금 뭐 앞에 있어요? 스룹바벨 앞에, 이스라엘 백성 앞에 놓여져 있어요. 거기에 지금 무너져 내리고 있는 거예요. 큰 산. 저걸 어떻게 넘어가? 이러고 있는 것이죠. 영적으로. 근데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했을 때는 그것이 평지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이제 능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어떤 장벽도 어떤 절망도 다 평지가 되게 해서 어, 건너가게 하겠다, 이기게 하겠다, 극복하게 하겠다. 이것이 무엇으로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진행되어지는 역사임을 보여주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볼 말씀은 십 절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시작되어지는 그 일들이 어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볼 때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너희들이 한다고 되냐? 너희들이 힘이 뭐가 있어서, 너희들이 능력이 뭐가 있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뭐가 있어서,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다고. 이게 바로 믿음 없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내용이었어요. 세상이 바로 스룹바벨과 그의 백성들을 바라보는 눈이었어요. 근데 뭐라고 하십니까? 이어진 말씀을 보면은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다림줄, 다림줄 이 부분이 뭐예요? 이 부분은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질서의 그 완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다림, 그의 손에 다림줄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완성해 주신다는 것이죠. 너희들은 지금 멸시하고 있지만은, 너희들은 작은 것이라고 별거 아니라고 너희들이 할 수가 있냐고 그렇게 멸시하고 있지만은 내가 스룹바벨 손에 다림줄을 쥐어줬다. 내가 시작할 것이다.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사람이 시작하게 되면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 때문에 무너져 내리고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면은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그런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이에요. 아유, 내가 힘이 없는데, 우리의 능력으로 지금 상황이 어떤데 이게 되겠어? 이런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작은 일이라고 멸시하는 자들의 눈인 것이죠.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내 영으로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다. 다시금 일어나라. 내가 높은 산을 평지가 되게 할 것이다. 다시 일어나라. 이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이 메시지는 당시의 스룹바벨과 무너져 내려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교회가 침체된다. 상황들이 어렵다. 여러 가지 다 어려운 부분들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큰 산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것이잖아요. 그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뭐야? 이러면서 주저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힘과 능으로 다 하는 것이 아니다. 내 영으로 하는 것이다.
바로 이 말씀 오늘 붙잡고 오늘도 열심히 그 믿음으로 승리의 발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나 교회의 회복이나 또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 해결이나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우리의 능력으로 상황, 여건 이런저런 핑계 하나님 앞에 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분명히 믿고 기도함으로 다시금 일어서는 믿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등잔대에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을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힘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큰 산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능히 넘어갈 수 있도록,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